견학생TV.
안녕하세요. 견학생티비의 엘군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냐면요, 배변 훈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아이들을 처음 집에 데리고 오면 제일 먼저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 배변 문제입니다. 배변. 어떻게 보면은 집안에서 대소변을 잘 가리기만 한다면 아이들을 키우는 거에 한 오십 퍼센트는 문제가 끝나지 않나 싶을 정도예요. 왜냐면 대소변만 잘 가리기 시작하면 적어도 뭐 뭔가 이불을 계속 빨아야 되고 막 계속 뭔가를 치워야 되고 막 냄새와 그다음에 또 환경이 안 좋은 그런 것들로부터는 어느 정도 해소가 되죠. 그래서 대소변을 최대한 좀 빨리 가리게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처음 반려견을 키우는 보호자님들 입장에서는 가장 첫 번째로 해야 될 숙제 같은 부분일 거예요. 근데 이런 상황을 그냥 무턱대고 훈련사의 도움이나 뭐 아니면은 인터넷에서 막 서치를 해가지고 찾는 그런 방법이나 적용을 시켜보려고 하면 이게 뜻대로 잘 안 돼요. 어디에서는 막 아이들을 아주 좁은 공간에다 넣어놓고 거기에 패드를 깔아주고 싸면 꺼내주고 또 싸면 꺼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라고 교육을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뭐 오자마자 뭐 계속 졸졸졸 쫓아다니면서 패드를 계속 가지고 졸졸 쫓아다니면서 쌀 때마다 패드에다 쌀 수 있게끔 유도를 좀 해줘라 뭐 이런 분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존재를 합니다. 뭐 그분들의 방법이 무조건 아닙니다, 틀렸다고는 말씀을 안 드려요. 왜냐면은 뭐 그렇게 해도 결과적으로 배변 교육이 원활하게만 이루어진다면 음, 그것 또한 뭐 한 가지 방법일 수는 있으니까요. 근데 오늘 저는 제가 배변 교육을 시키는 방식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먼저 알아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과연 이 동물들, 그러니까 강아지든 아니면 뭐 고양이든 뭐 이 아이들한테 어떤 습성을 가지고 있는지가 좀 중요해요. 그거를 알고 있는 게. 야생동물들로 생각을 했을 때 대소변의 의미가 뭘까요? 음, 사람은 뭐 기본적으로 어, 체내에 있는 대소변을 배출을 해야 신진대사가 건강하게 돌아가고 또 그런 거에 대한 욕구가 또 당연하게 있죠. 뭐 물론 짐승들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근데 사람하고는 아이들하고 좀 많이 다른 부분이 있죠. 사람은 어디에 가서 제가 만약에 쉬를 했어요. <laughs> 근데 그걸로 아, 여기가 엘군의 구역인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죠. 예, 그런 거는 사람들은 그냥 뭐, 아, 뭐 지저분하게 막 이런 상황이겠죠. 그리고 실제로 또 법도 노상방뇨라든가 뭐 그런 것들은 또 위법이기도 하고요. 근데 강아지들한테는 이 배설물이라고 하는 의미가 굉장히 커요. 일단 첫 번째로 숫놈들 같은 경우에는 마킹을 하죠. 이 마킹의 의미가 뭔가요? 영역 표시, 영역 표시입니다. 영역 표시. 자신의 영역이다. 이 구역은 내 구역이야. 막 그러면서 사실 지 구역도 아니면서 <laughs> 다니면서 여기에 어떤 아이가 마킹했던 그런 냄새가 좀 난다. 그럼 거기에 찔끔. 또 여기에 가가지고 또 냄새가 난다. 거기에 찔끔. 이런 행동들을 계속 하죠. 대소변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들이. 그리고 아이들은 배설물로 인해서 다른 동물의 성별이나 상태나 이런 것들을 코로 냄새를 맡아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해요. 이 아이가 지금 발정기인지 아니면 순놈인지 암놈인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소변의 냄새로 전부 다 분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막 노즈 워킹을 하면서 냄새를 막 여기저기 맡다 보면은 어? 여기 내가 이 동네에서 처음 맡아보는 냄새가 나네? 그럼 거기다 쉬. 또 가다가 어? 다른 놈 냄새가 또 나네? 쉬. 어? 여기 저쪽 뒷집 그 강아지인데? 쉬. 뭐 이런 식으로 막 대소변을 하게 되죠. 근데 이런 건 어느 정도 그 구역에 적응을 했을 때예요. 적응을 하고 나서 자기가 계속 이렇게 산책을 도는 바운더리 내에 있는 그런 공간을 자신들의 영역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는 거죠. 예, 그런 배설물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일단은 알고는 계셔야 돼요. 배변 교육을 하기 위해선 그런 본능 같은 것들이 있다는 걸 일단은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습성을 좀 알게 되셨으면 이제 그 다음으로 이제 생각을 하셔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어떤 거냐. 내가 반려견을 처음 딱 입양을 해서 안았어요. 너무 이뻐, 너무 귀엽고, 어, 얘를 이제 어떻게 이쁘게 키울까, 막 이런 기대감, 얘를 어떻게 잘 교육을 할까, 잘 가르칠까, 막 뭔가 맛있는 걸 많이 줘야지, 항상 데리고 다녀야지, 막 이런 <laughs> 생각을 열심히 키워볼 생각을 하죠. 계획도 갖고. 그런데 집에 막상 딱 데리고 왔어요. 그러면은 일단 처음에는 너무 막 이쁘고 귀엽고 하니까 걔한테 눈을 떼지 못하고 막 이렇게 보고 막 그러다 쉬를 쌌어요. 어디든가, 어딘가에다. 어, 그것도 귀여워. 그냥 치워주면 되지 뭐. 그것도 귀여워. 응가도 했네. 그것도 치워주면 되지 뭐. 그것도 귀여워. 근데 그것도 하루 이틀이죠. 애기들은 소변의 주기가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하루에도 정말 열 번 이상 소변을 보는 아이들도 있고 대변도 다섯 번 이상 막 이렇게 보는 아이들도 있어요. 먹는 양에 따라 좀 다르기는 하겠지만 그거를 매번 계속 치우다 보면 지칩니다. <laughs> 지쳐요. 지쳐가지고 아, 이거 도대체 언제 대소변을 가릴 수가 있는 거야, 막 이런 이제 힘든 시기에 봉착을 하게 되죠. 근데 처음에 아이들을 데리고 왔을 때가 대소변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적기예요. 적기. 처음에 딱 내 집에 그 아이의 냄새가 전혀 없던 그 시절, 딱 그 없는 그 시기, 딱 집에 데리고 왔어요. 집에 처음에 데리고 와서 이 아이가 새로운 환경, 그리고 생전 처음 보겠죠, 저를. 왜냐면 오늘 만나서 오늘 데리고 왔으니까. 갑자기 엄마랑도 떨어졌지, 환경도 바뀌었지, 자기보다 막 덩치도 막 몇십 배나 큰 사람이랑 있지, 공포심이 조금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환경에 대해서 너무 낯서니까 애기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올 거예요. 그런데 오자마자 막 목욕시키고 막 밥 줘보고 물 주고 먹어 먹어 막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굉장히 혼란스럽고 힘들겠죠. 그게 아니라 제일 처음에 집에 오면은 이 아이가 기존에 있었던 곳에서 그곳에 채취가 남아있는 무언가 한 가지를 가지고 오면 좋기는 해요. 그게 좀 설령 지저분하고 좀 냄새가 날지언정 작은 수건이라도 거기에 냄새가 좀 묻어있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오면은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깨끗한 나의 집에 그런 곳에 있었던 물건을 또 갖다 놓는다는 게 조금 그렇기는 하죠. 그러면 뭐 그것까지는 뭐 양보한다 치고, 처음에 오면 일단 이 아이가 푹신하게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을 해주시겠죠. 뭐 이불을 좀 이렇게 딱 사각형으로 접어서 잘 놔둔다던가, 아니면 뭐 아이가 오기 전에 어떤 분들은 kennel을 이미 구매하셔서 kennel 안에 푹신한 방석을 깔아 주신다던가 뭐 그런 분들도 있으시고, 뭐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일단 마련을 해놨어요. 그리고 나서 아기가 오면은 그 장소에 이렇게 넣어주죠. 그러면 뭐 그 장소에 애들이 뭐 바로 막 적응을 해가지고 거기서 코 잘 자고 막 이런 게 아닐 거예요. 바로 나오고 막 여기저기 냄새 맡으러 다녀보고 낑낑거리고 엄마 찾고 막 막 막 찡얼찡얼 거리면서 <laughs> 돌아다니고 할 겁니다. 엄청 귀여운 시기죠.
까꿍.
근데 그 시기에 아이들이 냄새를 막 맡고 하다 보면은 분명히 쉬를 금방 할 거예요. 집에 오자마자 얼마 안 돼서. 어, 이거는 거의 뭐 모든 강아지들이 다 공통적인 것 같아요. 집에 와서 한 시간 이내에 무조건 쉬를 합니다. 무조건 쉬를 하는데 한 시간이 뭐야? 삼십 분 이내에. 왜냐면은 차를 타고 오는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 동안 좀 참는 부분들도 있고, 대부분 이렇게 안겨서 온다기보다는 뭐 박스에 담아서 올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이불 같은 거 이렇게 포근하게 이렇게 안, 안겨서 올 수도 있고 뭐 그런 상황인데, 집에 와서 처음으로 이렇게 놔둬 본단 말이에요. 그럼 아장아장 걷겠죠. 아장아장 걷다 보면 분명히 쉬를 해요. 그 첫 쉬를 할 때 그 시기를 잘 보고 계시면 좋아요. 쉬를 하려고 하면 애들이 하는 행동이 뭐가 있나요? 냄새를 맡죠. 킁킁킁킁 킁킁킁 막 이렇게 냄새를 맡아요. 바닥에 냄새를 막 맡기 시작을 합니다. 소변을 볼 때도 마찬가지, 대변을 볼 때도 마찬가지예요. 무조건 냄새를 킁킁킁킁 맡기 시작해요. 그거는 대소변을 할 거다라고 하는 신호를 주는 거예요, 저희들한테. 물론 걔가 어, 나 쉬한다 이러고 막 잘 봐 막 이러진 않지만 저희들은 느낄 수가 있죠. 아, 쟤가 뭐가 마려운가 보다. 그러면 얼른 그 아이를 안아서 뭐 바로 옆에 이제 패드가 있으면 그 패드 위에 올려놓는다든가, 킁킁킁 냄새 맡으면서 패드에서 또 빠져요. 다시 또 안아서 또 패드 위에 올려놓는다든가, 그렇게 몇 번만 반복을 해주다 보면 패드 위에 싸요. 근데 패드 위에서 싸버릇 하는 애들은 어떤 습성이 생기냐면, 발바닥의 감촉이 패드 위에 그 느낌이 있죠. 일반 방바닥이랑은 좀 다르니까 패드는 약간 폭신폭신하고 보들보들한 그런 천의 감촉이 있죠. 거기서 대소변을 처음에 하기 시작을 하면은 그런 감촉을 찾아가는 경우들이 생겨요. 냄새를 그렇게 못했어요, 설령. 뭐 미처 패드를 준비도 하기 전에 이놈 새끼 내려놨더니 바로 쌌어. 그래도 괜찮아요, 처음에 싼 거는. 그럼 얼른 패드를 한 장 갖고 와서 그 소변을 빨리 묻혀주세요. 그리고 그 거기는 탈취제나 이런 걸 이용해서 최대한 깨끗하게 냄새가 나지 않게 잘 닦아주세요. 그 소변이 약간 묻어있는 그 패드를 아이가 있는 공간에다가 잘 놔둬주는 거예요.
여기서 쉬를 하면 된다라는 걸 신호를 주는 거죠. 대소변 교육을 할 때 처음에 무슨 뭐 쉬를 올바른 장소에 하면 칭찬을 해줘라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들 하시는데, 칭찬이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 학습이 되어야 돼요. 학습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옳지, 뭐 good boy, good girl 뭐 이런 칭찬들은 칭찬이 아닌 걸 수 있어요. 얘네들한테 옳지 뭐, 뭐 박수 쳐주고 막 이쁘다 이쁘다 뭐 막 머리를 막 쓰담쓰담 막 몸을 막 만져주는 이게 걔네들한테 좋은 걸까요? 오늘날 처음 봤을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칭찬이라고 하는 거를 모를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최대한 아이가 편안해야 돼요. 마음도 편안하고 몸도 편안하고, 그리고 궁금한 거 다 냄새 맡고, 그러니까 여기가 안정적인 공간이다라는 걸 인지시켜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대소변을 했는데 칭찬해주면 뭐 그, 그 위에서 또 싼다? 칭찬이 뭔지 모르잖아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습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냄새를 맡아서 대소변 냄새가 났던 그 자리에 대부분의 아이들은 자기가 자다가 일어나자마자 그 자리에 쉬를 하거나 대소변을 보는 아이들은 거의 없어요. 왜냐? 자기가 자는 공간이거든요. 그러면은 냄새를 맡고 막 킁킁킁킁 하고 돌아다닌다는 건 쉬나 대변을 할, 응가를 할 장소를 찾는다는 거죠. 그 습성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변의 냄새를 살짝 묻혀서 그 패드를 멀지 않은 곳에 놔주는 거예요. 자기의 보금자리에서 그닥 멀지 않은 곳에 그렇게 놔주고 한번 지켜보세요. 지켜보면은 다음에 쉬를 할 때는 거기서 또 쉬를 할 확률이 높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기 전에 뭔가 사전에 준비해 주셔야 될 것들이 있죠. 아이가 오기 전에 일단 바닥에 깔려있는 이불이라든가 아니면 뭐 카펫이라든가 아니면 욕실 매트 뭐 이런 뭔가 아이들이 대소변을 봤을 때 치우기가 곤란한 물건들은 싹 치워주세요. 미리. 아이들이 대소변을 봐도 그냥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그냥 그런 상태의 바닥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스트레스가 덜합니다. 왜냐? 쌌는데 그냥 휴지로만 닦고 뭐 이렇게만 닦고 탈취제를 뿌려서 치우면 끝나는 상황과 막 이불에 싸가지고 뭐 빨래를 해야 되고 막 이런 상황과는 천지 차이잖아요. 사람이 해야 될 일이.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런 공간에 아이가 대소변을 패드에 잘 할 수 있을 때까지는 그런 부분들을 잘 치워주시고, 패드에 잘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사용을 하셔도 늦지 않아요. 아이들이 처음에 왔을 때 공간을 약간은 분리를 해주시면 도움이 또 됩니다. 만약에 거실이 사각형으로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러면은 아이들의 공간을 거실의 한 절반 정도를 뭐 어떤 울타리라든가, 울타리 뭐 요즘에 얼마 안 하죠. 그런 것들을 구매해서 거실의 절반 정도를 이렇게 막아주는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공간이 그럼 아이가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크지 않겠죠. 보금자리도 있고 패드는 뭐 저쪽에 한 장이 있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자기가 돌, 돌아다닐 수 있는 공간이 작다 보면은 자기가 원래 쌌던 그 냄새가 있는 장소를 찾아가는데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돌아다니다가 거기서 또 싸고, 그러면은 이제 패드를 한 두 번, 세 번 정도 싸면 갈아줘야 되잖아요. 갈아줄 때 새 패드에다가 기존에 패드에 쌌던 쉬나 그런 거를 살짝 묻혀주는 거예요. 뭐 이렇게 푹 묻히라는 건 아니고 냄새가 어느 정도 날 정도만 살짝 비벼서 묻혀주고 새 패드를 깔아주는 거죠. 아이들은 개코죠. 가가지고 그 자리에 또 싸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공간을 처음부터 넓은 거실을 다 오픈해주면은 자기가 용변을 봐야 되는 공간이 어딘지 인지를 잘 못해요. 왜냐면 새로운 공간이잖아요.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애기니까 장도 짧고 크게 이렇게 사리분별 못하죠. 그러면은 돌아다니다가 냄새가 처음 맡는 냄새네. 어, 그럼 내 영역으로 만들고 싶다라는 그 그냥 동물적인 본능에 거기다 쉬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그렇게 하지 않도록 공간을 조금은 작게 일단은 만들어주고 거기서 대소변을 잘 하기 시작을 하는 것 같다. 그리고 적응을 좀 한 것 같다 라는 판단이 들면은 조금 더 늘려주고, 그 울타리를 좀 이동해서 조금 더 늘려주고, 어, 이, 이 공간에서도 이제 잘해. 그러면 울타리를 더 늘려준다든가 아니면 치운다든가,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아이들이 대소변을 원활하게 잘 할 수 있도록 진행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패드에서 싸게 하는 이유 중에 이제 또 제일 첫 번째 이유는 치우기가 간편하고 위생적이니까 패드에 싸게 하죠. 근데 두 번째로는 장소를 이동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 패드에서 대소변을 잘 하기 시작하는 아이들은 어느 공간에 가도 패드만 깔아놓으면 그 공간에서 대소변을 해요. 굉장히 편리하죠. 처음 놀러를 가는 뭐 펜션이라든가 이런 곳에 가서도 패드만 한 장 딱 깔아주면 애들이 흥흥흥 냄새 맡다, 어 여기네? 그러고 거기다 싸요. 그러면 사람도 치우기도 좋고, 어, 위생적으로도 좋고, 집안에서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이 아이를 거실에서 싸게 하긴 좀 뭐해서 나는 우리 애기가 화장실에서 쌌으면 좋겠어. 그러면 패드를 점점 점점 화장실 쪽으로 옮기죠. 그럼 옮기게 되면 거기서 이제 대소변을 시작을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보호자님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이렇게 아주 순차적으로 잘 해주면 좋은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일 번 장소가 있고 이 번 장소가 있고 삼 번 장소가 있는데 일 번 장소에서 나는 했으면 좋겠어. 나는 이 아이가 일 번에서만 항상 쌌으면 좋겠는데 요 녀석이 이 번에서도 하고 삼 번에서도 하네. 근데 그렇게 됐다라는 건 이미 집에서 어느 정도 생활을 했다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그때는 일 번 장소에서 대소변을 했을 때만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맛있는 보상 간식도 주고. 이 번, 삼 번에서 했을 때는 그냥 혼낼 필요도 없습니다. 혼내면 식분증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어요. 대소변을, 용변을 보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라고 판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식분증 같은 걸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용변 실수를 했다고 해서 혼내면 안 돼요. 그냥 묵묵하게 치워주는 겁니다. 속으로는 막 부글부글 끓을지 몰라도 묵묵히 치워주는 거예요. 치워주고 탈취제 뿌려서 냄새도 웬만큼 잘 지워주고, 또 일 번에서 하면은 칭찬, 보상 막 이런 걸 해가지고 이 아이가 점점 점점 그 장소에서 계속 좀 용변을 볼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집에서 생활을 하고 난 이후에 좀 적응을 했을 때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어, 그렇게 요 정도의 방법을 가지고 대소변 훈련을 시킨다면 일반적인 보호자님들께서도 그닥 어렵지 않게 대소변 처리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애들이 배변 실수만 적어진다면 집에서 키우는 과정에서도 굉장히 조금 더 원활한 그리고 행복한 반려견을 키우는 생활이 될 거고요. 어, 혹시라도 가족 구성원 분들 중에 누군가가 뭔가 청결에 또 굉장히 예민한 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과 함께 또 거주하는 그런 환경이라면 대소변 실수를 최소화를 시켜줘야 가족 간의 불화도 적어집니다. 그러니까 대소변 실수가 최소화가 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들이 처음에 우리 집에 왔을 때 어떻게 내가 행동을 하고 진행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모든 것들이 아주 아주 순탄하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꼭 염두에 두시고요. 대소변 훈련은 이런 방법으로 하는 거다라는 거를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대소변 훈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방문훈련이나 뭐 이런 걸 다니다 보면은 대소변 문제 때문에 좀 고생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예, 많다 보니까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제 여러 가지 솔루션을 제공을 해드리고는 있지만, 대소변 문제 계속 실수하기 시작하면은 정말로 꽤 오랜 시간 동안 가르쳐야 되는 그런 문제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처음에 탁 잘 해놓으면 그런 스트레스들이나 그런 수고로움이 전부 다 사라질 수 있는 그런 것들이니까 모두가 다 잘 생각하셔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예, 오늘은 사무실에서 좀 오랜만에 편안하게 어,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봤고요. 무더운 여름 이제 시작인데 아직 팔월 달이 오지도 않았네요. 이제 시작인데 다들 좀 시원하고 건강하게 좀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견학생TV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